탈출! 쌉고수. 발견하지 못한 이상징후 23개?
窓が変。
어? 그러네. 창문이 이상하다고? 어! 어! 어!
一体どこが変なんだ。
이거 있는데 이렇게 나온다고? 어, 뭐야? 상호작용이 왜 떠? <laughs> 뭐야? 두 번 때려서 두 번 썼어. 뭐야? 다섯 번 치면 뭐 나오나? 에이! 오빠! 바를 정자 새겨지는데요? 다섯 번 쳐보자. 에이! 어, 도망가나봐. 도망가야 되나봐. 도망가야 되나봐. <laughs> 아! <laughs> 아! 살려줘요! 아! 야, 끝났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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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2개 남았어. 12개. 왜요?
ここは一体どこなんだ。
왜 오라시는 거예요? 왜?
This is pool!
あなたが蹴落としたのは金の太っちょですか？それとも銀の太っちょですか？
어? 평범한 뚱보입니다.
普通の太っちょです。
あなたは正直者ですね。
응?
太っちょを全部あげましょう。
아! <laughs> 없다니까 그냥 가볼게요. 뭐가 있을 것 같은데. 아! 아, 누구세요? <laughs>